사계절 분달이나무 주문이 들어와서 여러분에게 한 1년 정도 사계절 분달이를 식재했을 때 뿌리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한번 여러분들에게 뿌리 보여드릴게요. 한번 같이 보세요. 현재 이 나무가 살구나무 1년 전에 식재한 사계절 분달이 나무입니다. 한번 캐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시나요? 사계절 분달이나무 이렇게 부직포 사이로 잔뿌리들부터 굵은 뿌리들이 모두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와 있죠? 근데 분 형태 유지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가져다가 이동할 수 있고요. 다른 데 식재 가능합니다. 괜찮죠? 네, 사계절 분달이나무는 1년생 또는 2년생 묘목 뿌리에 부직포를 감아서 언제든지 식재할 수 있도록 저희 시작 묘목마트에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 어떤 묘목이든지 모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사계절 분달이나무 필요하시면 연락주시면 발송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